오늘의 말씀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집사의 직분을 받을 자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아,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지요. 팔 절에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하면서 시작하는데요. 아, 처음에 나오는 말, 어, 이와 같이 라는 말의 의미는 앞서 나오는 감독의 직분에 해당하는 자들의 모습과 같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감독, 즉 오늘날의 목사나 어, 장로에 해당하는 직책이죠. 어, 그래서 그 감독이라고 해서 더 높은 수준을 요구하고 그리고 집사는 어, 좀 덜 요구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집사도 목사나 장로와 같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에 합당한 모습과 같이 살아야 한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교회의 직분은 각자가 맡은 바 부르심에 따른 교회 안에서의 여러 역할 중에 하나인 것이지 결코 이것이 어떤 도덕적인 위계나 신분적인 위계를 설정하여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식의 어떤 줄 세우기가 아닙니다. 더 도덕적이어서 목사 직분을 받는 것 아니고 덜 도덕적이면 집사 정도 하는 것이고 하는 식이 결코 아닙니다. 목사이든 집사이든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에 합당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목사로서 살아가면서 종종 느끼는 것 중 하나는 어떤 분 가운데는 정말 평신도로서 정말 신실하고 그 삶이 정결하고 겸손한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속으로 드는 생각이, 아, 나 같은 자보다야 저런 분이 목사를 하셔야 하는데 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마음이 드는 거야 이해가 된다고는 치지만, 그러나 아, 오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그 자체는 올바른 생각은 아닌 것이지요. 우리는 어떠한 자격, 어떠한 실력을 갖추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직분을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도 은혜로 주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아, 그렇게 자녀가 되어놓고는 새삼스레 갑자기 교회 안에서의 직분 문제만큼은 세상의 논리처럼 그렇게 어떤 자격, 어떤 실력, 어떤 당위성 이런 것을 주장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반대로 적용해 보자면, 나는 목사나 장로가 아니니까, 아, 나는 집사니까 이런 정도는 괜찮아, 이런 정도는 허용해도 돼 하는 식의 생각 역시도 올바른 생각이 아닌 겁니다. 덜 신실하고 덜 거룩하고 덜 겸손해도 되기 때문에 집사 직분 받는 것 아닙니다. 어떠한 직분을 받든지 우리는 우리가 받은 바 그 은혜의 모습에 합당한 그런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삶의 모습에 구체적인 모습이 어떠한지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지요. 우리 다시 한번 팔 절 포함해서 팔 절과 구 절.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아, 목사만 정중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정중해야 합니다. 일구이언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술에 임박히지 않아야 되고 또 더러운 이익을 탐하지 말아야 합니다. 깨끗한 양심을 가져야 하고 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서 교회 안에서 집사라는 직분, 즉 교회를 섬기고 교회 안에서 여러 연약한 자를 돌아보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부터 우리 한국교회, 특별히 한국교회 안에서의 어떤 직분이라는 것이 하나의 계급처럼 여겨지고 말았습니다. 장로님이신 분께 집사님이라고 부르면 큰 신뢰를 범하는 것처럼 여겨지게 되고, 권사님이신 분께 집사님이라고 불렀다가는 큰 실수라도 한 것처럼 당황하게 되기도 합니다. 아, 수년째 집사만 하고 있고 장로 권사가 되지 못하면 마치 부장으로 승진 못한 말년 과장처럼 그렇게 좀 안타깝게 여기기도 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직분은 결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아, 이러한 것이 혹시 한국 교회 안에서 가능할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막연하게나마 바라기는 제가 언젠가 목사의 직분을 다 하고 은퇴할 때가 되면 이제 이현우 목사가 아닌 이현우 집사가 되어서 여전히 교회 안에서 맡겨진 일들을 조용히 섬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한국 땅에서는 이름 뒤에 붙는 호칭이 무척이나 중요한 문화여서 때로는 아, 그 이름보다도 뒤에 붙는 직책이 그 사람의 어떤 정체성을 설정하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그러나 그럼에도 만약 아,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 기꺼이 이현우 집사로 교회에 남고 싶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 직분은 계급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맡은 역할일 뿐이니까요. 아, 우리 모두는 직분으로 부르심을 받으신 것이 아니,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받은 그 직분을 귀하게 여기며 그 받은 직분대로 교회 안에서 맡은 바 잘 섬기고 충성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에 합당한 삶의 모습과 열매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